아무도 없구만. 역시 내가 제일 일찍 왔구만. <laughs> 원고 좀 주세요.
이거 그냥 사이로 껴놓으면 되는데. 네, 그게 좀 커서 그래.
왜 잠을 못 잤냐 말이야.
아니, 낮에는 잠이 푹 못 들잖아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오셨습니다.
어머, 안녕.
고맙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어느 쪽에 안녕.
안녕하세요.
예슬이가 안쪽으로 앉을까? 아, 세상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나 아이템 근데 지난주 라디오에서 한번 소개했었어요. 이 아이템을.
그래?
저희 너무 늦은 감이 있는 거 아닙니까?
거기서? 우리가 지난주에 쉬어가지고, 우리가 지난주에 그 뭐지?
아, 맞다, 맞다.
개표 방송 이런 것 때문에 쉬었어요.
아,
한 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근데 2주가 그럼 지난 거잖아.
그치,
네.
아이템이.
그치.
2주에서 제일 괜찮은 아이템이 동물복지였다는 거. 반응이 제일 좋고.
정말
실화입니다. 아.
어떤 선배가 여기 입구에 들어오면서 댓읽기 화이팅!
아, 자연스러웠어.
하고 들어오셨어요.
뭐라는 거야? 누가 그랬어?
그래서 저희 들어오기 직전까지 고민했어요. 진짜 해야 돼, 진짜 해야 돼.
<laughs> 뭐야 그거.
뭐라고? 뭐 해야 된다 그랬다고? 춤춰야 된다 뭐 이런 거 했나?
대기 화이팅 그래야 된다 그랬대. 누구야 대체?
아, 진짜?
정유롱 아니야?
들어오면서
강병수거나 정유롱이거나
최대한 보호를.
이런 쓸모없는 그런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초대 기자님들을 8시에 모셔서 빨리 녹화를 끝내고 보내드리는 게 좋기 때문에 이게 2부임에도 불구하고 1부로 먼저 녹화를
아, 아,
아,
합니다.
아, 아, 진짜요?
그렇군요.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니네랑 같이 이걸 2부를 녹화를 하고 보낸 다음에 1부를 녹화를 하고 우리끼리 집에 가는 거야.
아, 아,
그럼 저희도 2부인 척 하면서.
그치, 2부인 척하면서.
아, 이미지.
<laughs> 그치? 테넷이라고 생각해, 테넷. 시간 순서가 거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
저희
안녕하세요.
어이구야!
미안, 미안, 미안.
안녕하세요.
걸려. 지금 보니까 약간 공장 그 작업복 같이 생겼.
그러지 마.
<laughs> 여기 이게 현대마크 있으면 딱 맞겠다.
모르면 그냥 말을 하지 마세요.
아, 이렇구나. 아, 또 강병수 없으니까 또 이 패션 리더로서 또. 이제 강병수가 패션에 관심 많은 거 아니야?
아, 진짜요? 강선배 맨날 입고 다니시던데?
아, 진짜요?
야, 이거 찐반응, 찐반응. 아, 진짜요?
자기 관심은 없는데 자기가 약간의 그 확고한 스타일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었어.
되게 신기하죠?
그때도 나는 그냥 그때 내 사진 올렸잖아. 4층에서 마주쳤는데 난 아무 생각 없이 추리닝 차림이길래 너 야근하냐? 그랬더니 아 무슨 소리예요 이거 지금. <laughs> 누가 봐도 자유로운 그 무슨 IT 기업 복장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더라고.
IT?
진짜. 엉망 진짜. 가요? 오케이. 가시죠. 자, 그럼 저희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KBS 뉴스 좋았어.
좋았어. 또 만나요. 꼭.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광어 우럭을 먹으란 말이야. 뭐 굳이 이렇게 고기를 먹어서.
회를 좋아해.
네, 회요?
회를 엄청 좋아해.
아, 근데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 저 이번 취재하면서 들었는데 우리나라만 그렇게 수족관에 그
또 뭐.
가둬놓고
네, 물고기들을 가둬놓고
아니 그거는 그 얘기가 아니고 우리나라는 활어회를 이제 수족관에서 바로 치는 걸 선호하고 이제 일본은
네. 네. 네.
숙성회를 먹잖아.
숙성회를 뭐 그런 거지. 이제 인권 그 동물권 얘기가 아니고.
회 또 방어하려고 또.
그래서 그 물고기들도 불쌍한 거 아니냐.
그래.
있더라고요. 네.
그래.
아니 불쌍하지.
마치 자기는 되게
애니메이션 파닥파닥이라고 있어요.
아니 그만 봐 그거 좀.
봤어요.
파닥파닥.
애니메이션?
파닥파닥이라는 애니메이션.
네. 횟집 수족관에.
횟집 수족관에 사는 고등어의 시선으로 보는
네.
그러니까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이야?
성인용일걸요?
어? 저쪽에 앉아.
안 주인공이잖아.
저.
4회 때는 없었지 이런.
그지.
우리도
아니 그때는 병수가 갔다니까.
병수가
병수가 복도에서 했을 거야 아마. 마스크 다 썼죠?
어. 하나, 둘, 좀 여러 장 찍을게요.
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늦은 시간이니까 감사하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는 또 추가 녹화를 또 해야 돼가지고.
아,
1부.
1부 녹화를 또 과거로 거슬러 가서 또 1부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이고. 늦은 시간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들어가. 그죠? 오케이? 오케이.
하면 돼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자, 1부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왜?
어 조짐이 좋지 않은데?
1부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2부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고 주세요.
주세요.
빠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10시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두 개밖에 안 했는데 좀 오래 했네.
45분?
그러게.
1초가 길었어요.
10시 45분이면 10시 반에서 15분 늘어난 건데.
긴 거 아닌가요?
우리가 근황 토크를 길게 했어. 예속 논쟁을 하느라고.
죄송합니다.
근데 약간 이게 일상이시더라고요.
왜 지겹냐?
여기 댓글 보니까 누가 하와수라고.
아닙니다. 아, 맞아.
<laughs> 누가 하고 누가 수야.
그 나중에 박명수가 분량 없어 싸우자야. <laugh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녹화를 오늘 엄청 길게 했네요.
그거 봐.
그러게요.
<laughs> 나보고 짧게 했는데 배부른 소리 한다고 지금.
아, 그랬어요?
응.
한 시간 한 것 같은데,
경영자 사용자 마인드가 늘 이래.
한 시간 했어요.
앞에 선거 얘기 길게 해서 그렇지, 선배가.
아, 오프닝이.
그거 근데 나가도 돼요?
뭐 어때? 다 끝났는데.
내가 또 잘 만져줘야지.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뭐 제가 뭐 늘 하는 일인데 뭐.
기나 결혼식 어땠어?
너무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
재밌다기보다는 뭐랄까 되게 몰입해서 봤어요.
재밌다기 보다는 그러니까 결혼식 뭐가 재밌냐고.
응?
뭐가 재밌는 요소가 뭐냐고.
응. 잔나비가 효과했어요.
아, 그거지.
깜짝 놀랐어.
응. 그리고 기화 선배가 사회를 받고
상원이 그거 보러 갔잖아.
아니에요. 축하해주러 갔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술을 진짜 많이 마셨어요.
와인?
응. 계속 따라달라 그래요.
나중에 막, 다 비었는데? 막 병을 하나씩 확인하면서.
안 주는 거야. 세 잔 주고 안 주는 거야.
스테이크 맛있었어?
이거 남았나? 막 이러면서.
아, 스테이크 맛있었어요.
나쁘지 않다.
아, 재밌었겠다.
재밌었어요.
그냥 주말에 다들
그리고 오기나가 계속 와가지고 계속.
풀어주고.
어.
여기 50명, 50명 이렇게 한 거 아니었어요?
아니 50.
아, 25명, 25명?
25, 25.
50, 50이면 그냥 대규모 결혼식처럼
아.
그냥 결혼식.
보여.
25, 25인데 오기나의 25 중에서 가족 다 합쳐서 25거든요.
음.
근데 대들기가 5명이었어.
음.
그러니까 걔가 이상한 애지.
이상해.
이상하네.
이상하네.
<laughs>
재영씨.
친구는 또 아예 안 부르고.
친구 회사 사람 3명.
회사 사람도 별로 안 오고. 약간,
근데 이 프로그램이 이제 오기나 프로니까 초반에 만든 게 이제 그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시댁에서 다 알고 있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시댁분들이 막
아니, 오히려 시댁 분들이 이름 다 알고 막 강병수, 아 강병수 이러면서 막.
그래서 본인 스타일대로 진행했어요?
팬이라고 막 사진 찍자고 기화 선배.
아니 전 되게 클래식하게 했어요.
드립도 치고 막.
전 드림 안 쳤어. 난 결혼.
아니, 선배 막 그래서 하다가, 자, 박수! 막 이러면서.
<laughs>
아, 왜 기자협회 송년회처럼.
기자협회 송년회.
<laughs> 박수.
자 박수, 그러니까 자 박수 이렇게 뒤에 좀 끌고 이렇게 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게 발음이 너무 많잖아 이게 멘트가. 큰 박수 부탁.
박수.
<laughs> 너무 어려웠어.
되게 주말에 다들 빼입고서 모여갖고 사진 찍으니까 보기 좋대.
재밌었어요. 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저는 신부 옥이나 양의 직장 동료 KBS 김기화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19 방역 수칙을 지키기 위해서 직장 동료들의 이 단체샷 이런 걸 안 찍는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 3, 4, 5, 두세 명씩 모여가지고 이렇게 사진을 찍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데 강병수랑 같이 찍었는데 원래 이 옥유정이 왔는데 옥유정이 지금 미국에 있어. 병수랑 저랑 둘이 옥이나 PD 결혼 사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좋네요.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laughs> 가서 이 옥이나 PD 저는 이제 결혼 안 해봤으니까 결혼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물어보려고 하는데 아, 하객들이 자꾸 와가지고 사진을 찍으셔가지고 타이밍 못 잡겠습니다. 아, 좋아요. 오늘 이 작은 결혼식이어가지고 50명밖에 모시지 않았다고 해요. 50명밖에 안 모셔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아담하고 예쁜 결혼식이 될 것 같습니다. 50명이 양가 50명씩이 아니라 25, 25예요. 정말 적죠. 그 중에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멤버가 5명이라는 거. <laughs> 옥이나의 25명 중에서 5명이 댓읽기야. 25명에 친척 일가가 다 포함된 거예요. 옥이나 인생에 가족 이만큼 있고 25명 중에 5분의 1, 5분의 1은 몇 프로? 20%가 댓읽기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영광이 아닐 수 없어요. 사진 찍고. 자, 안녕하십니까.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본격 KBS 읽어주는 기자들 본격 밟음 제가 신발 죄송합니다.
본격 KBS. 예. 아니, 밟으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예, 예.
그래가지고 아니 오늘 결혼하신다.
아, 예.
세상에 실화입니까?
여기까지 쫓아왔어, 왜?
실화냐?
왜 여기까지 쫓아왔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궁금해하시고 어디가 있냐고 했더니 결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 바빴습니다.
바빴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빴습니다. 네.
소감과 함께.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구독자 여러분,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지만 보고 있는 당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옥이나 PD입니다.
네,
네, 오늘 저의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여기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사회를 김기화 기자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제 결혼식을 빛낼 사회자이시기도 하고 또 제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존경하는 우리 직장 동료이자 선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와주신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 동료 여러분 아주 아주 감사드립니다. 됐죠? 됐어? 그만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사진 다 찍으시고 사회 잘 가네요.
그만해. 그만해. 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아따! 오늘 축가는 심지어 이 밴드 잔나비의 보컬인 최정훈 씨가 오셔가지고 잔나비의 시를 불러주신다고 합니다.
잔나비에.
그렇죠.
아, 그러네.
잔나비의 시를 잘. 그렇습니다. 저분이 바로
7시 15분.
뭐 이런 거 원하십니까?
어.
신부 오기나 양의 직장 동료 KBS 김기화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결혼식의 문을 여는 의미로요. 신부의 동생, 사촌 동생이라고 해요. 그리고 배우인 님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어?
곡은요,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의 뮤지컬 넘버죠. 너의 꿈속에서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오프닝부터 노래.
그러니까 달라.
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좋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야, 핫타임이지 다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왔어요, 왔어요.
아니, 나 아침부터 나도 막 긴장을 하고 미용실도 가고 막 이러고 잤어. 막 뿌영하고 막 드라이하고 막 이러고.
그리고 잤어. 그랬다고 합니다. 오기나 그래서 잤다고 합니다. 아, 결혼식 사회 정말 쉽지 않아. 아, 근데 오늘 되게 재밌네.
그러니까 좋았어, 엄청.
축사가 너무 좋아. 이런 거 좋은 거 같아.
그 형식도 되게 달라, 역시. 뭔가 구성이 뭔가 달라요.
그지? 구성, 야,
네.
쫀쫀해.
구성, 뭐,
<laughs>
사회도 많이 달라.
오기나 큐시트.
이런 사회 처음 봤어.
아, 이 정도면 되게 클래식하지 않았나? 저는 되게 클래식하게 하는 편인데 사회를. 아버지 대박. 아무튼.
안내 멘트 하나도 없고. 안내 멘트 하나도 없고.
아, 안내 멘트
피가 가지고 막내 따위 생략한다.
아, 그동안 병수 한마디 해. 오기나 결혼 축하.
그리고
한마디 해.
우리 옥이나 PD님 오늘 아주 제가 5년 넘게 알던 옥이나가 아닌 처음 보는 옥미나 씨를 봐서 <laughs> 너무 아리따운 모습에 가득가득 깜짝 놀랐지만 행복하게 사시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짜 옥유나 씨야 진짜.
비나 행복해. 안녕. <laughs>
다음은 손성원 기자. 내가 찍게, 내가 찍게.
아유, 네.
이렇게 들면 되지 이렇게.
네.
자, 손성원 기자.
반셔터를 누르면 네, 살짝 반셔터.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우리나 PD 결혼 한 달 선배로서 가장 행복한 <laughs> 본인이 본인 결혼에 가장 감동받았을 겁니다.
<laughs> 그러네.
<laughs> 너무 축하하고 <laughs> 너무 보기 아름다웠고 가장 앞으로도 계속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신혼여행도 취소하고 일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위로와 축하를 같이 보냅니다. 축하해요.
위추. 자, 다음은 우리 오길영.
기나 안녕. 기나야, 우리는 할까요?
하면 다 하고.
기나야, 우리는 이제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더 많아졌구나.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자.
자, 마지막으로 제가 클로징 멘트하고 끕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 오기나 오면 또 찍어야 되나? 자, 아무튼 사회 봤는데 마음에 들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잘 한다고 했는데 아무튼 축하하고, 아, 본인가 분위기 너무 좋아. 아, 나중에 하면 이렇게 할까봐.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봐요. 안녕. 배고파, 배고파. 나 너무 배고파. 엄청 배고파. 어?